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홈술 혼술 트렌드가 생기면서 프리미엄 소주 수요도 늘고 있다. 가격은 일반 소주에 비해 높은 편이지만 증류식으로 만들어져 맛이 더 좋은 데다 숙취가 덜하고 뒷맛이 깔끔하다는 평이다. 십칠 일 업계에 따르면 프리미엄 소주 시장은 이천십삼 년 백억 원 규모에서 이천십구 년 사백억 원으로 육 년 동안 네 배 수준으로 늘어났다. 내년에는 칠백억 원대로 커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. 프리미엄 소주 시장을 이끌고 있는 대표 제품들 매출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. 이천오 년 광주요 그룹이 출시한 화요는 이천십오 년 매출 백억 원대를 달성해 손익분기점을 넘어섰고 지난해에는 매출액 이백육십억 원 이상을 올렸다. 하이트진로가 선보이는 프리미엄 소주인 일품진로 판매량도 늘었다. 지난해 일품진로 판매량은 전년 이천이십 년 대비 칠십팔 퍼센트 급증했다. 하이트진로는 경기 이천 공장 생산라인을 조정해 생산량을 늘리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. 수요가 늘자 하이트진로는 패키지에 변화를 주는 등 마케팅에도 공을 들였다. 지난해 삼월 프리미엄 증류주 일품진로 천구백이십사 제품명을 일품진로로 바꾸고 제품 패키지도 병뚜껑을 크리스탈 느낌으로 디자인했다.